안녕 여러분. 오늘은 ENFJ와 환상 케미를 자랑하는 최고의 연애 궁합 MBTI를 알아보고자 해. MBTI 궁합표에 따르면 ENFJ는 바로 INFP, ISFP와 천생연분이라고 해. 사람을 이끄는 타고난 리더십과 따뜻한 배려심을 가진 ENFJ는 감정적으로 깊이 연결되는 관계를 원하고 연인에게 헌신적인 편이야. 그런 ENFJ와 찰떡궁합인 INFP와 ISFP는 어떤 점에서 특별한 케미를 보여줄까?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준다면 계속해서 너가 원하는 더 많은 연애 노하우와 팁을 준비해볼게. 미리 고마워. 그럼 시작해볼까? 첫 번째 궁합은 ENFJ와 INFP야. 이상적인 사랑을 꿈꾸는 로맨틱한 조합이지. ENFJ는 사람들의 감정을 빠르게 캐치하고 깊은 대화를 좋아하는 성향이야. INFP 역시 내면의 감정을 중요하게 여기고 세상의 의미를 탐구하는 걸 즐기지. 이 두 사람이 만나면 감성적 교류가 깊어질 수밖에 없어. 저녁 감성 데이트라고 생각해볼게. ENFJ가 삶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가치가 뭐야? 물어보면 INFP는 사회적 기대에 맞춰 사는 게 아니고 나는 진정한 자아를 찾아 내 길을 걷고 싶어 라고 대답하고 ENFJ가 그런 생각 너무 멋지다. 내 방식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내가 항상 응원할게. 라고 진심 어린 대답을 해줄 거야. 이처럼 깊이 있는 대화를 통해 둘은 감정적으로 아주 단단한 관계를 형성할 수 있어. 단, INFP는 감정을 오랫동안 곱씹는 경향이 있어서 ENFJ가 너무 강하게 리드하면 부담을 느낄 수 있는 점은 주의해야 해. 다음 궁합으로 넘어가 볼게. 두 번째 궁합은 ISFP야. 서로 다른 방식으로 사랑을 표현하는 천생연분 커플이지. ENFJ가 감정을 말로 표현하는데 능숙한 반면 ISFP는 말보다 행동으로 사랑을 전하는 스타일이야. 예를 들어볼게. ENFJ가 날씨도 좋은데 오늘은 같이 카페 가서 이야기할까? 라고 했을 때 ISFP는 조용히 ENFJ가 예전에 말했던 좋아하는 카페를 찾아서 데려갈 거야. ENFJ가 헉, 나 여기 엄청 좋아하는 곳인데 기억하고 있었어? 하고 감동하고 ISFP는 수줍게 미소 지으면서 응, 너가 좋아한다고 했었잖아. 라고 쑥스럽게 대답하겠지. 관계의 핵심 포인트는 ENFJ의 적극적인 감정 표현과 ISFP의 세심한 배려가 어우러져 따뜻한 관계가 형성돼. 다만 ENFJ는 깊이 있는 대화를 원하지만 ISFP는 감정을 쉽게 표현하지 않는 편이라 처음에는 속마음에 오해가 생길 수 있어. 이 점만 주의해줘. ENFJ의 연애 스타일을 고려하면 INFP와는 정신적 유대가 강한 깊이 있는 사랑을, ISFP와는 말 없이도 따뜻하고 안정적인 사랑을 할 가능성이 높아. 다들 이런 사랑을 할 수 있는 천생연분을 찾아보자. 자, 오늘은 ENFJ의 찰떡궁합 MBTI에 대해 알아봤어. 여러분은 INFP와 ISFP 중 누구와 더 잘 맞을 것 같아? 댓글로 알려줘. 이 영상에 공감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줘. 너가 원하는 더 많은 연애 노하우와 팁을 준비해볼게. 여러분이 항상 빛나는 연애를 만들어 나가길 바라며 오늘은 여기까지. 모두 다음에 봐.